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카무라입니다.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유용한 사실이 드러났다 라고 하는 문장을 일본어로 번역할 때 드러났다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번역하시겠습니까? 드러났다라고 하는 동사를 일본어로는 あらわになった 혹은 浮き彫りになった 라고 합니다. 浮き彫りになった 라고 하는 말은 부각됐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음을 앓고 있는 젊은이가 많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라고 할 때 心を病んでいる若者が多いという事実があらわになった。心を病んでいる若者が多いという事実があらわになった 라고 합니다. あらわになった 라고 하는 부분을 浮き彫りになった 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의 네트워크의 취약성이 부각됐다 라고 할 때 その会社のネットワークの脆弱性が浮き彫りになった。その会社のネットワークの脆弱性が浮き彫りになった 라고 합니다. 浮き彫りになった 라고 하는 부분은 あらわになった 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로 그 선수가 실력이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라고 할 때 今日の試合でその選手の実力不足があらわになった。今日の試合でその選手の実力不足があらわになった 라고 합니다. あらわになった 라는 부분은 浮き彫りになった 라고 해도 좋습니다. 오늘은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유용한 사실이 드러났다 라고 할 때에 드러났다 라고 하는 동사를 일본어로는 あらわになった 혹은 浮き彫りになった 라고 한다는 것을 소개했습니다. 지금은 일본 신사 앞에 세워져 있는 출입문은 기둥이 두 개입니다. 하지만 8세기 이전의 신사는 기둥이 세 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신사에는 여러 가지 신을 모시고 있지만 8세기 이전의 신사는 일신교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신을 믿고 있었느냐면 이 기둥이 세 개 있는 출입문이 나타내고 있는 것처럼 삼위일체의 신을 8세기 이전에 일본 사람들이 믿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8세기 이전에 일본 사람들이 삼위일체의 신을 믿고 있었다는 흔적이 남아 있는데요. 편의점에 가면 삼각형의 주먹밥을 팔고 있습니다. 이것은 삼위일체의 신에게 쌀 수확을 감사하는 뜻을 나타내서 삼각형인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 장례식에서는 죽은 사람의 몸을 관에 넣을 때에 죽은 사람의 이마에 삼각형의 하얀 천을 붙입니다. 이것은 죽은 사람이 저승에 갈 때에 나는 삼위일체의 신을 믿는 사람이요 라고 하는 주장을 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나는 삼위일체의 신을 믿는 사람이요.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과 교사와 부모가 잘 협력할 때의 좋은 성과가 나타나기 마련이죠. 이런 현상을 일본에서는 삼위일체의 교육이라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삼자가 협력해서 무언가를 이룰 때에 반드시 삼위일체의 무어뭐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8세기 이전의 일본인들에게 있어서 삼위일체의 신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했는가를 나타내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